아, 이번 어, 헬라어 시간에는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어, 요한복음 일 장 십팔 절 말씀 또 삼 장 십육 절의 말씀처럼 어, 본래 하나님을 본 사람은 없으되 하나님 품속에 있는 독생하신 하나님이 나타나시니라. 그리고 삼 장 십육 절에는 어, 이거 뭐 누구나 다 아는 구절이죠. 하나님이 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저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십니다. 자, 굉장히 중요한 오늘 구절이 있는데요. 자꾸 여러분들은 이제 독생자, 그러니까 독생자 예수만 찾아요. 그러다 보면 예수를 섬기게 되고 예수를 우상처럼, 뭐 예수를 뭐 율법으로. 그게 아니에요. 여기 보면은 모노게스라는 건 한마음, 하나, 정한 자, 하나로 된 거라는 걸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하나가 곧 하나가 영생이다라고 하는 것을 지금 오늘 메시지를 주고 있는 거예요. 예. 그래서 어, 많은 사람들은 어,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렇게 에, 정말 이 틀린 말, 이 다른 말, 성경을 통해서 이 거짓말만 안 듣고 살아도 되는데, 워낙 세상에 인간들이 이 창세기 삼 장에서 아주 그냥 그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야. 어, 저 사람 왜 저러지? 그렇게 말하잖아. 자동으로 그럴 수밖에 없어요. 이 사단의 영은, 마귀의 영은, 어, 끝까지 오리발 내는 사람들 얼마나. 요즘은 오리발도 아니야. 닭 먹고 오리발 난다 그랬잖아. 닭 먹고 코끼리 발을 내밀어 아주 그냥. 어. 아주 완전 이렇게 에, 보면은, 어, 저 사람 왜 저렇게 얘기를 하지? 그래, 안 그래. 이게 잡혀 있으면요, 그럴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걸 보면서 진짜 악령이 있고, 어, 정말 어, 이 사단의 영이 있구나 하는 것을 보면 알아요. 왜? 말이 영이라 하잖아. 영적인 거잖아요. 예. 그래서 사람들은 이렇게 에, 꿈과 미래가 에, 인생에서 어떤 그 이 영생, 하나님에 대한 이 영생에 대한 영원한 하나님 나라에 대한, 그러니까 이 영생이 어디 있는 거예요? 하나님 나라에 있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사람을 만들 때 하나님 나라에 둘라고 사람을 만든 거예요. 그잖아요? 지구에다가 맨날 여기서 뺑뺑이 돌면서 살으라고 하는 게 아니에요. 애초부터 야, 하나님 나라에서 어? 사는 것이다 하고 하나님 나라를 가르쳐 주는데 그냥 하나님 나라만 있다고 하면 안 되잖아. 야, 하나님 나라에는 영원한 생명이 있다. 영원한 생명. 어, 영원한 생명이 있는데 그 이 생명을 네가 이 땅에서 그리스도 가지고 있으면 네가 지금도 그 하나님 나라를 임마누엘로 누리면서 나타내면서 산다. 이 얘기 해주는 거예요. 근데 이 꿈과 미래에 대한 인생에서 이런 것들이 그리스도가 빠져버리면은 자동적으로 인간은 찾아오는 게 뭐냐? 뭐가 찾아오겠어요? 불안, 염려, 근심, 걱정으로 채워지게 돼 있어요. 아니, 저기 컵에다가 어? 이렇게 보세요. 그냥 빈 컵은, 빈 컵은 거기에 공기가 있듯이 거기다 물을 채워보세요. 그 공기는 다 없어지듯이 인간의 구조가 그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인생을 살아가면서 이 살아가는 것이 거의 사람들이 이 창, 이거를 모르니까는 창세기 삼 장에 이 영적으로, 영적으로, 영적인 문제가 생겼잖아요. 예. 그 영적인 문제가 뭐예요? 사단, 다시 말하면 죄와 사망과 사단이라고 하는 이 세 가지의 영적인 것에, 예? 딱 걸렸잖아요. 죄 보여요? 안 보이잖아. 증상이 나타나서 보이지. 사망 보여? 안 보여. 이제 증상이 나타나야 보이지. 죽어지. 사단도 마찬가지예요. 눈에 안 보이면 분명히 그 증상이나 현상이 나타나게 되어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우리는 어떻게 됐냐면 사람들이 벌써 살아가면서 이걸로 인해 가지고 뭐가 생겼냐? 피해망상이 생긴 거예요. 예. 그러면서 인간들이 이제 살아가면서 뭐 해야 돼요? 여기서 살아가면서 이 피해망상에 딱 걸려 있으니까 이제 어떻게 해요? 무화과 나무, 이 선악과 입에 물고 무화과 나무 둘러가지고 하는 것이 뭐겠어요? 결국은 완악하게 타락하는 것밖에 없어요. 문화와 문명 속에서 점점점. 그러면 어떻게 해요? 거기서 살아가는 게 이 피해망상을 가지고 있는 그들에게 나타나는 증상은 다른 게 없어요. 이 문명과 이 문화와 속에서 점점점 타락해가면서 뭐예요? 바벨탑 만드는 거예요. 바벨탑. 바벨탑 만드는 거예요. 이게 창세기 삼 장, 창세기 육 장, 창세기 십일 장 그 얘기잖아요. 그러면서 어떻게 돼요? 이제는 헛된 그 과대망상에 다 빠지는 거예요. 어, 과대망상. 어.
내가 뭐 이 나라에 마치 맨날 뭐, 뭐 임금처럼 행사를 한다던가 아니면 뭐 지가 뭐, 하, 전부. 그러니까 결국은 이, 이 속에서 인간들은 하나님도 상상하고 망상하고, 어? 그 다음에 이 공상 속에 살아가는 거예요. 예. 그러니까 결국은 뭐예요? 헛된 것이라는 거예요. 헛것. 헛것. 어, 헛된 것. 그러니까 결국은 인생 어떻게? 허망한 거야. 허망한 거야. 돈 있어도 못 써. 돈 있는데도 못 쓰잖아. 참. 그래서 인간들이 그리스도의 언약의 말씀을 떠난 인간은 누구나 인생을 방황하면서 갈등하면서 갈 길을 모르고 자꾸 잘못된 길, 잘못된 방향으로 갈 수밖에 없어요. 그걸 죄 하말티아 이랬던 거예요. 그래서 어떻게 해요? 죄와 허물로 죽었던, 죽었었다는 거야. 그 허물, 파라프토. 방향을 잃고 헤매는 거야. 이리 갈까, 저리 갈까, 좌충우돌, 어? 우왕좌왕, 이리저리, 예? 매는 사람들이 그래요. 예, 이거 해볼까, 저거 해볼까. 정말 하나님이 누구이며 내가 누구인지를 제대로 안다면은 정말 이 세상 살아가면서요, 기쁠 수밖에 없고 감사할 수밖에 없어. 감격할 수밖에 없어. 살아가면서. 바로 그가 누구냐? 하나님이 정말 아, 이, 이 온 우주 만물을 만들어 놓고 이 시간과 공간 속에 아들을 탁 말씀이 육신이 돼서 보내버리는 거예요. 음. 그래서 독생, 독생이라고, 독생한 그 단어가 헬라어로 이 μονογενής, 남아있는 유일한 하나의, 그러니까 하나라, 하나가, 하나라 이거죠. 어, 유일한. 예. 그래서 이 모노스, 어, 모노스라고 하는 발생하다, 이 발생하게 되는 원인이 되다, 되기 시작하다, 완성이 되라는 그 기노마이와 이렇게 합성어예요, 보면은. 그래서 이 독생자를 단순히 그 국어적 사전적 의미로 하면 하나님의 외아들 이렇게 이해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나는 이 헬라어 히브리 몰라도 구원받고 성령 받을 수 있어요. 영어 몰라도. 그런데 이 성경을 국어 사전적 수준으로 이해하고 해석하게 되면 전 딴 데로 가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이단 사이비에 빠지는 거예요. 어, 단어 가지고 어, 사람들을 속이고 말이지. 지네 나름대로 교리를 가지고 해석을 해버리고, 어? 또 한문을 가지고 중국 유학, 도교, 불교 막 이런 걸 가미시키잖아. 그럼 거기다 유교적인 삼강오륜을 막 집어넣어버려. 어?
참, 그래서 우리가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을 들어야 돼요. 음. 그래서 이 독생자는 유일한 시작과 완성이 되는 의미에서 유일한 존재요, 하나만 가진 자라예요. 그럼 이 세상이 다 없, 있다가 없어져도 남는 건 누가만 남겠어? 하나님의 아들만 남는 거야. 유일한 존재라는 거야. 감사해, 안 감사해? 참 어마어마한 거지. 그리고 하나만 가진 자야. 오직 그리스도만 가진 자야. 뿐만 아니라 독생자라는 것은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라는 거야. 어. 하나님의 마음을 가진 자고 하나님의 마음을 한 마음으로 가진 자야. 한 마음이 된 자야 이제. 바로 창조주 하나님으로부터 온 사람인 그리스도이신 예수를 가리키는데 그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가 됐다. 그 그리스도의 영이 내 안에 들어왔다. 그럼 내가 나도 역시 독생자가 되는 거지. 모노게네스가 되는 거야. 예. 아니 독생자, 아니 또 선교사님 자기가 예수라 그러나? 또 이상하게 들어보뇨 사람들이요. 이상해요. 어, 어. 그래서 정말 어, 이 구체적으로 모노게네스는 하나님으로부터 시작된 하나님이신 하나, 곧 그 요한복음 일 장 십사 절의 말씀처럼 어, 말씀이 육신되어 우리 가운데 거하심에 우리가 그 영광을 보니 아버지의 독생자의 영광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 은혜와 진리가 충만한 자. 그건 뭐예요? 그리스도밖에 없는 거예요. 예. 그런데 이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지 않으면 어떻게 되겠어요? 어? 이제 다른 게 들어가 있는 거죠. 예. 그게 뭐, 왜 다른 게, 다른 게 뭐야? 다른 거라는 게 뭐야? 두 마음이라는 거야. 예. 그래서 이 한 마음과 두 마음 달라. 이 창, 창세기 삼 장에 뭐예요? 이게 두 마음 들어간 거 아니야. 어, 다른 비진리가 들어간 거 아니야. 사단 마귀에 의해서. 우상이 들어가고, 율법이 들어가고, 종교, 미신, 샤머니즘적이 거기 들어가가지고, 결국은 세상적, 자기중심적, 자기애적인, 예? 나르시시즘이라 그랬지? 예? 그, 이 호숫가에 자기 밀치니까 자기 얼굴에 막 반해가지고 말이지. 예? 근데 그냥 퐁당하고 돌멩이 하나 던져봐 없어지잖아. 그 그림이 막 찌그러지지. 얼굴이 막 찌그러져 버리잖아. 그, 그 자기한테 취해 있는 거야. 헛것에. 예. 오늘날도 자기한테 취해져 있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리스도한테 취했어야 돼. 나에게 있는 그리스도. 어쩌다가 내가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냐? 진짜 나는 너무 아름답구나. 막 이렇게 돼야 되는데 그리스도 없이 나는 아름답구나. 그냥 막 발라가지고 옷을 입어. 이 두 마음이라고 하는 이 한 마음에 반대되는 디ψ이코스라는 단어와 반대되는 개념인데, 창세기 삼 장에 그 선악과를 먹고 하나님처럼 돼버린 마음, 두 마음 가진 선악의 자기 우상, 자아숭배, 자기 확정적인, 그래서 자기 수단, 자기 수단을 가지고 자기 확정적인 걸 인본주의의 그 동기 다양성을 가지고 오늘날 모든 것을 하나님을 이용해 먹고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뭐예요? 세상적이고 육신적인 것이 주체가 되어 하나님의 생기가 떠난 거야. 하나님의 영이 없어. 하나님의 영이 없다? 성령 없다. 진리의 영이 없다. 그리스도의 영, 그리스도의 말씀, 언약이 없다 이 말이에요. 예. 그래서 자가 죽은 자라는 거예요. 그 죽은 자가 할 수 있는 거는 오직 다른 거 없어요. 탐심, 우상이야. 에피투미야. 어. 그럼 우상이 뭐예요? 자꾸 이렇게 어? 잔머리 쓰고 어? 육신적인 머리 쓰고 세상적인 머리 써가지고 뭔가 자기 동기에 취해서 어? 인간의 이 두 마음이 이제 에, 그리스도를 통해서 완전히 소멸되고 완전히 에, 이렇게 에, 이 그리스도가 그를 뚫고 들어오는 마음으로 말미암아서 한 마음이 되는 것을 구원이라고 하는 거예요. 구원. 그래서 구원이라는 단어는 굉장히 중요한 거예요. 구원이라는 것은. 음. 그래서 에베소서 이 장 팔 절의 말씀처럼 뭐라고 해요? 이 구원은 정말 우리가 뭘 해서 만드는 게 아니라 구원이라는 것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랬어. 하나님의 은혜. 음. 정말 하나님의 은혜고, 어? 이 이 장 팔 절의 말씀처럼 너희가 그 은혜로 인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얻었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다 이랬어요. 하나님의 선물이다. 예. 그래서 그 은혜의 선물을 따라 이렇게 주면서 정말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게 이렇게 해주셨는데, 이제는 이 구원을 잘 알아야 돼요. 구원받았다는 것이. 구원받았다는 건 뭐냐? 하나님의 선이 나한테 이제 나타난 거야. 하나님의 선이 나에게, 이 하나님의 이 토부, 다시 말하자면 이 선이 나에게 나타난 거야. 어. 어떻게 나타나? 하나님의 말씀으로, 창조의 말씀으로 나를 지었구나. 그러면 창조의 말씀을 주는데 왜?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었구나. 그럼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는 그 말씀으로 창조하신 창조주가 그 창조의 말씀이 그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게 되는 거 아니야. 나를 말씀으로 지어놓고 말씀이 나타나게 하는 거잖아. 그 말씀이 어떻게 나타나냐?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으로 나타나게 하는 거야. 진리의 말씀으로. 그리스도의 진리의 말씀으로, 진리의 말씀으로 나타나게 하는 거야. 이해가요? 나에게서 내가 이제 진리가 된다지. 응? 왜? 그리스도가 있으니까. 그게 선이었던 거야. 그래서 그리스도 안에서 전부 다, 다 이루어지는 거야. 그 다음에, 그 다음에 뭐라 그랬어요?
어? 뭐예요? 의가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것이 뭐예요? 에? 자다크라 그랬잖아요. 차다크, 자다크, 어, 자다크. 그 의가 이루어지는데 그 의를 하나님과 의가 이루어진 것이 뭐예요? 갈라졌던 것이 하나가 됐잖아요. 그래서 내가 하나님의 아들이 된 거 아니에요. 어? 영접하는 자, 그 이름을 믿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아들 된 권세를 주셨으니 이는 혈통으로나 육정으로나 사람의 뜻으로 나지 않고 오직 하나님께로 난 자들이다. 딱 그러는 거예요. 그러니까 뭐예요? 그에게서는 생명이 나타날 수밖에 없어요. 어, 아들에게는 나타나는 것이. 그리고 이제는 뭐예요? 하나님의 의가. 내가 이제 하나님의 그 의를 가지고 그 의에 의해서 믿음이 돼요. 그러니까 그 믿음을 가지고 이제 살아갈 수 있는 게 뭐예요? 내가 하나님이 나와 항상 함께하고 계시구나. 내가 이제 하나님의 성전이구나. 그리스도를 가지고 있는 나에게. 그럼 뭐예요? 오직 복음밖에 나타날 수가 없는 거예요. 진짜 복음만 나타나는 거예요. 예. 이래서 한 마음으로 살아가게 되는데, 한 마음이 그 사도행전에 그래서 다 한 마음 가졌더니 어떻게 됐어요? 다른 거 없잖아요. 사도행전 보세요. 아니, 한 마음 가졌더니 어떻게 해요? 사도행전 일 장 십사 절에 보세요. 그냥 다 모여서 마가의 집에 모여가지고 다락방에 모여가지고 마음을 다해서 기도하잖아. 마음을 다해서. 여러분들이 마음을 다해서 기도해봐요. 정말. 어. 시대에 하나님께서 엄청난 어? 살아계신 그 역사와 증거를 보여줄 텐데. 그래서 반드시 마음을 같이 해요. 마음을 같이 해요. 그러니까 이 마음은 한 마음이라 그러잖아. 한 마음, 한 마음. 음. 그럼 우리 지금 기도들 얼마나 기, 북한 기도 제목 있죠? 그거 해요. 진짜. 어. 그 정말 기도를 하면 하나님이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어떤 일들이 벌어지는구나. 예. 그리고 정말 동일하게 이제는 다른 거 없어요. 모여가지고 내가 하나님과 날마다 이제는 함께하고 있는 삶이 뭐냐? 내가 집에 있든지 성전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 하면서 가르치고, 어? 전도하고 그냥 쉬지 않는 거야. 내 삶 자체가 그거 하는 거예요. 그래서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처럼, 오 장 사십이 절의 말씀처럼 뭐라 그래요? 예? 날마다 성전에 있든지 집에 있든지 예수는 그리스도라 가르치기와 전도하기를 쉬지 아니하더라. 이게 한마음 가진 초대가요. 이러니까 어떤 역사가 일어나느냐. 엄청나게 한 시대에 하나님 대적하던 바울 같은 사람을 불러와 버리잖아. 우리가 진짜 기도하고 있으면요, 뭐 불신자가 됐든 바울 같은 사람, 사고를 바울로 막는다니까. 이런 사람이 지금 남아있단 말이야. 여러분들이 정말 이 나라를 사랑하고 민족을 살려야 되겠다. 이 마음만 품어도 여러분들 애국자야. 내 나라를 사랑하고 내 민족을 사랑하고 이 시대에 갈라진 이 동족 상쟁의 아픔을 가진 여기에서 내가 후대들에게 정말 아름다운 나라를 물려줘야 되겠구나. 그러한 정치인이 나와야 되고 그러한 선생이 나와야 되고 그러한 단체장들이 나와야 되지 않느냐. 정말이에요. 이 갈라져 있는 걸 뭐라 그래요?
갈라져 있으니까 전쟁이 나고 위험하잖아. 하나님하고 우리하고 갈라져 있으면 안 되는 거야. 하나가 되는 거야. 그게 μονογενής. 예. 그럼 이 나라의 민족을 위해서 내가 정말 μονογενής 하는 일을 해야 되겠구나. 남북한을. 하나님이 역사할 수밖에 없어. 거기에 대해서 올인을 안 한다. 주민등록 받을 자격이 없어. 다 옮겨버려야 돼요. 예. 하여튼 정말 우리가 아, 인간의 두 마음이 그리스도를 통해서 한 마음 됐다는 것을 구원이라는데, 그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서, 이 구원은 하나님의 이 하나님의 이 은혜로 말미암아서, 하나님의 은혜로, 이 하나님의 은혜로, 그게 은혜 받은 자라는 건 엄청난 거야. 예. 그래서 그리스도가 이 땅에 오신 것이며 그 은혜 주시기 위해서 왔는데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모든 정욕과 탐심의 주체인 우상, 율법, 종교를 이제는 죄, 사망, 사단이 거기에 붙어 있었거든. 그걸 그냥 십자가에 못을 칵 박아버리는 거예요. 그래서 그리스도와 함께 칵 죽고 그리스도와 함께 살아나는 것을 그걸 침례 그랬던 거예요. 예. 그래서 그리스도 가지고 침례 받은 자들은 정말 복받은 거야. 이렇게 하나님의 작정된 자들, 예비된 자들은 이제는 정말 선악을 가지고 창세기 삼 장의 불신앙을 가지고 두 마음을 가진 자가 아니라 모든 사건과 일을 보면서 아, 하나님의 나라의 역사를 진행하기 위한 하나님의 시간표 속에서 일어난 일인데 그 속에서 참 진리를 깨닫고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 한 마음인 그리스도의 마음을 가진 자가 바로 독생자라는 거예요. 그래서 창조주 하나님께서 숨겨진 이 하나님의 그 진리의 말씀을 찾고 그 말씀을 섬김을 받으면서 그 말씀을 누리면서 그 말씀을 전하는 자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그리스도에 연합하여 하나 된 자가 한 마음 한 뜻으로 한 몸으로 이제는 그 존재가 진리가 된 것이고 생명이 된 것이고 복음이 된 것이요. 그를 통해서는 정말 완전한 이 자유와 참 자유와 참 해방과 참 승리를 주면서 뭐예요? 샬롬, 진정한 참 평강을 줄 수가 있어야 돼요. 진정한 참 평강. 예, 예. 그래야 그가 은혜와 진리가 충만하잖아요. 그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때 뭐야? 하나님 나라가 그에게 임하는 것이요. 은혜와 진리가 충만할 때 그에게 영원한 생명이 나타나는 것이요. 은혜가 충만할 때, 진리가 충만할 때 어떻게 됐냐? 임마누엘이신 하나님이 그와 함께 하심을 반드시 나타나게 됐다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을 보세요. 간 데마다 하나님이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예. 가는 데마다 하나님이 떠나지도 않겠다, 버리지도 않겠다. 항상 네가 어딜 가나 내가 너와 항상 함께 있으리라.
μονογενής, 독생한, 오직 하나님께서 원인이 되기, 완성하시기 위해서 유일하게 남아있는 자, 그가 독생자 예수 그리스도인데 그 예수가 나의 그리스도가 된 그가 바로 독생자인 것이라는 겁니다. 그 축복 속에 날마다 승리하기를 축복합니다.
큰 영광 중에 계신 주 나 찬송합니다. 영원히 계신 주 이름 나 찬송합니다.